회복식을 길게 하는 것일수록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 옛날에 그 환자분들을 상대로 해서 이 단식을 많이 했습니다. 환자분들은 있잖아요. 회복식을 내가 일주일 했으면은 이 배수로 합니다. 여사님께서 지금 위장이 안 좋잖아요. 그럼 위장병을 고쳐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회복식을 본단식보다 보통 이 배수 정도, 정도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은 여번 꼭 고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사님도 아이고 빨리 마음이 급해서 맛있는 거 먹고 싶다라는 데서 조급해서 뭘 이렇게 회복식을 짧게 한다든가 하지 마시고요. 단식 끝나고 나서 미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위장 안 좋은 분들이 이제 죽이 최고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오버하지 마세요. 잔잔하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대개 위장병을 고치지 못하는 분들이 여기서 출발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어 먹었다 이렇게 하다가 어 괜찮네? 그러면 식욕이라는 게 땡기면서 좀 아, 조금 한 숟가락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 폭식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면 와장창 망하는 거예요. 식욕이 나서 내가 위장이 상태가 좋아져서 점진적으로 주, 어, 좋아지는 걸 느끼는 상황에서 어 괜찮겠네 해서 이렇게 만땅으로 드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돼요. 항상 부족하다 하는 정도, 갈증이 나는 정도로 그렇게 그 회복을 했을 때 위장 상태는 그만큼 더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단식을 해서 지금 대청소가 들어가고 위장이 휴식을 가져줬어요.
네.
또 위장에서 달라고 요구를 해서 위산이 나왔을 때도 안 주고 물로 대신했으니까 이제는 위장에서도 아 위산을, 네? 생산할 필요가 없구나 그렇게 느끼는 거죠.
음,
이제 쉬도 때도 없이 음식을 드시게 되면 쉬도 때도 없이 위산도 나오는 거잖아요. 대내에서 그냥 어?
음.
규칙적인 식사를 하게 되면은 곧 때 돼서 위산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지금 단식 중에서 지금 음식을 줄이자니까 위산이 나올 필요가 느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빈속에 나오니까 속도 쓰리고 그러지만은, 그러면서 이제는 규칙적으로 미음을, 그죠, 점심, 점심에 주어지고 저녁에 주어지고, 그때만 간식 옛날처럼 하지 말고, 그러면은 아 그때 대내에서 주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상처는 치유가 됐고.
휴식을 통하게 되면은 자연 치유력에 의해서 상처가 다 치유가 되지 않습니까? 뭐 약으로 치유가 되는 게 아니고 내면의 그 힘, 예, 자연 치유력에 의해서 치유가 되는 거예요. 상처 났다고 해서 약 발라서 낫는 게 아니고 스스로 낫는 거예요. 원래 그 힘을 이렇게 증폭시키는 생각을 가져야 되지, 외부에서 항생제를 쓰게 되면 치유력은 계속 약화됩니다. 의존형이 돼버리는 거고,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약이라는 건 그만큼 해롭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응급처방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열흘 정도 회복식을 하고 나서 시어머니 죽을 먹어야 되는데 그 대신에 죽은 안 먹는 대신에 씻자.
음,
철저히 입에서 죽으로 만들어가지고 넘겼을 때는 위장에 부담이 안 가지요.
음, 음, 네.
그죠? 그리고 침이 소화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렇게 해서 조금만 견디면은 위장병이고 뭐고 다 고쳐지는데 사람들이 그렇지 못해요. 속이 안 좋아서 아이고 나 요새 그, 저, 어, 음식을 제대로 못 먹었더만 기운이 없네. 왜 못 먹어? 아이고 위장이 안 좋아서 나 무엇만 먹게 되면 막 속 얹히고 속이 쓰려서 그냥 요새 살살살 그냥 죽 먹어요. 응, 죽 먹을 땐 좋은데 오늘따라서 좀 괜찮네? 그죠? 아, 그럼 또 이제 또 막 먹고 싶었던 거 다 먹어버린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게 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나으려 했다가 딱지가 섰다가 딱지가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죠? 우리 몸이 이치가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긁으면 딱지 떨어지는데 긁어도 좀 참아놓으면은 그게 시간이 지나면 딱지 새살이 올라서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계속 긁어제끼니까 나을라 했다 떨어지고, 그게 아토피예요. 아토피. 아토피는 뭡니까? 체내에서 어떤 그 몸에 이물질이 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과민 반응을 일으키니까 자꾸 가렵단 말입니다. 가려니까 상처가 나. 에? 그래서 계속 독소가 뿜어나와 내가 생활이 변화가 안 되니까. 그래서 하루 저녁 되면은 딱지가 됐는데 긁으니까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니까 막 상처가 그냥 계속 확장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 다음 손톱에서 이렇게 세균이라든가 그런 게 의해서. 그러니까 막 얼굴도 긁어제끼니까 온몸에 막 그냥 딱지 투성이고 그냥 그 엉망진창이 내가 아토피 같은데 이런 데서 오잖아요. 그러면 그 먹는 거하고 환경만 바뀌면 그건 백 퍼센트 나는 그런 부분인데도 그렇게 고생하는 거예요. 내 아토피 실질적으로 악성 아토피 십 년 넘게 고생한 사람 와가지고 그, 응? 시, 예, 실패한 경우가 하나도 없어요.
먹어서 보통 그 사람들은 한 삼 개월 정도 하게 하거든요. 단식을 보통 세 번 시키면 다 나버려요. 근데 그다음부터 식생활 개선하고 해서 한 장기적으로 일 년 정도는 조금 그 인스턴트 같은 거 조심하라 하는 가운데서 거의 삼 개월 이상 되면 증세가 다 사라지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 저도 비염이 심해갖고 비염약 너무 독하니까 자주 먹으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안 되죠.
제가 조절해서 먹는다고 하면 항상 코 안이 헐어가 있어요.
예, 예.
상처가. 그리고 피딱지가 항상 있고.
음, 음. 그래서 저, 예,
여기 오니까 그게 지금 없어요.
나는 그게 생겼는데 안에 코가.
그렇죠. 음.
그래?
어.
한마디로 항상 이 생각하시는 게 어떤 면역 기능, 요걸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난 그게 없어졌어.
면역 기능이라는 것은 어때요? 내 몸 스스로 치유력이지 않습니까? 치유력을 강화시켜주잖아요. 돼요. 그런데 염증을 치료하는 게 뭐예요? 거기에 발생한 염이 있다라는 것은 세균이 감염이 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상-, 세포 조직이 파괴가 된 거잖아요.
몸에 독소가 있겠죠, 그죠?
예. 그러면은 어때요? 그걸 복구해야 되잖아요. 세균을 제거하는 게 뭐예요? 백혈구잖아요. 예? 그러려면은 빨리빨리 와서 세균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여러 요인에 의해서 순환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그 범죄가 발생이 됐단 말입니다. 동네에, 예? 괴한이 침입해가지고 난동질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경찰을 불렀어. 예? 여기 저 불국사에 있는 그 경찰로 인력으로는 부족해서 대구에서 지원병력을 불렀단 말입니다. 그런데 교통이 끊겼네? 모두 다 경찰들이 차가 끊겨, 거기 무슨 철, 선로가 이탈이 됐다든가, 어, 홍수로 인해 가지고 그 도로가 유실됐다든가, 빨리 와서 제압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걸리면 여기 초토화돼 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비염이 있는데 빨리 와야 돼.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잘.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서 항상 지금 청소하고 생채식 쪽으로 가야지요. 예? 그러니까 면역을 높일 수 있는 거는 내가 필요한 영양도 중요한 거고, 그건 일, 일단은 몸속에 독소, 어, 모든 우리 몸속에 쌓여있는 독소 같은 걸 제거를 해야 모든 게 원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숙변도 제거되고 또 혈액 속에 건강한 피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성분이 다 그 속에 다 들어가서 세포에 다 전달을 해줘야 돼요. 또 산소도 필요한 거고, 바로 그러면은 우리 몸에 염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착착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만든다. 이건 진, 불멸의 건강 진리고요. 우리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불멸의 건강 진리예요. 거기다가 초점이 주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 남들은 건강하던데 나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니까 약 먹어도 안 돼요. 약 먹어도 안 돼요. 그러는 거예요, 이거. 물론 약 먹으면은 약의 힘으로 증세가, 예, 몸에서 할 수 없는 부분을 몸이 기능이 떨어져서 면역이 약했기 때문에 항생제 쓰, 쓰게 되면 그 힘으로 상처도 나요. 그러나 우선은 당장은 나섰을지 몰라도 우리 몸의 자체 기능은 그마치 그쪽에 의존하게 되고 약 자체는 독이기 때문에 자생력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 처방으로서 필요할 땐 쓰는데 언제까지나 의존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시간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빨리 내면의 치유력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 사람들이 그걸 안 하고 아이고 요새 막 좋은 세상에 의학이 발달이 돼서 뭐 그렇게 힘들게 사냐, 예? 예, 편하게 살지, 그 생각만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결국은 뭐가 해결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요법을 예, 그렇죠, 행하고 지도하는 데는 전국에 한 군데도 없어요, 지금. 지금은요. 제대로 하는 데는요. 왜? 다 의사들이 아니니까. 또 의사들이 아닌 가운데서 행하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 일반 사람들이 이게 대한 인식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이건 교육을 통해서 에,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거 누가 의학 박사도 아닌데 누가 들으려고 옵니까? 다 거기에 세뇌가 돼 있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 보식 기간에도 마그밀 먹어요?
예.
음, 똑같이 세 알씩 먹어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서 행하는 건 다 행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물 안 먹으면 안 되니까 항상 물 평생. 그죠? 그러니까 한, 그리고 한, 냉온욕 같은 경우도 항상 이왕 돈 주고 하는 거 따뜻한 데서만 하지 말고 찬물에서만 해주고 냉온욕 하시라는 얘기야. 피부가 중요하다라는 거. 그죠? 아, 그리고 항상 그러니까 예, 풍욕도 아침 저녁으로 하시고, 그다음에 운동도 자세, 자세가 그만큼 중요해. 내가 노년까지 무병 건강이 되려면은 척추가 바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세를 바르는 운동, 그죠? 앉는 자세, 생활 모든 자세 전반적인 거. 예, 그리고 배설, 배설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하신 통변제를 드시는 거지 않습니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는 것보다 두 배 이상 중요한 것이 현대인들한테 배설. 싸는 거. 먹고 잘 싸면 옛날 그 저 건강의 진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먹고 잘 싸면 그게 건강의 비결이거든요. 근데 현대인들은 싸는 게 잘 안 돼요. 축적만 되는 거예요. 뭐? 물질이 풍부하니까, 먹거리가 풍족하니까. 옛날에는 먹는 게 시원치 않았기 때문에 영양실조가 왔던 거예요. 지금은 많이 먹어서 탈나는 거예요. 다. 세 분 다 많이 먹어서 지금 오버돼서 몸이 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학교에서 배우는 제도권은 어때요? 안 가르쳐요, 안 가르쳐. 그냥 소화, 흡수, 동화 이것만 가르치는 거예요. 뭘 먹어서 몸이 좋다라고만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그거를 배, 저, 배우지 않으셨으니까 기연, 자식, 다른 애들보다 더 건강하게, 에? 잘 키우기 위해서는 아, 힘이 있어야 된다. 아, 힘있게 잘 키워야 된다. 누구하고 싸우더라도 이겨야 되지. 약한 모습은 난 못 봐 하니까 어려서부터가 영양제에다가 그죠? 고기에다가 막 예? 보약에다가 자꾸 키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클 때는 좀 등치도 크고 좋아 보일지 몰라도 이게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노화기에 이르렀을 때는 과잉돼서 오는 부분들, 그게 지금 모든 현대병이다 말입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예, 다 그거예요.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동맥경화, 고지혈증, 아, 뇌졸중, 중풍, 그러다 보니까 심장마비, 돌연사 다 가는 거예요. 연예인들도 어? 과로하고 나서 돌연사 젊은 사람들이 잠자다가 쓰러지고 운동하다 쓰러지고 과로사하고 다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그 점을 유념을 하셔서 지금 이 단식을 하시는 거고요. 단식 끝나고 나서 회복해서 바른 그 식습관을 이제 이렇게 길들여야 되는 거예요. 바른 생활. 예. 그게 어느 정도 몸에 이게 자리하잖아요. 그러면 그 뒤부터는 그게 편한 거예요. 딱 음식도 적당히 먹으면 됐다라고 몸에 신호가 와요. 과식이 안 돼. 항상 맛있어 음식이. 단식을 끝나셨으니까 회복식을 그 잘 하시고, 회복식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미음, 아, 묽은 죽, 현미죽, 그죠? 그 다음에 정상식 이런 식으로 항상 단계적으로 가줘야 되고, 그럼 단식 끝났다고 해서 나 지금 체중이 십 킬로그램 빠졌다 그래가지고 띵가띵가 기분 좋죠. 아이고 옛날에 내가 참 티레비 같은데 그 먹거리가 프로에 나오는 거 보면 막, 예? 막 그냥, 예, 막 그죠? 그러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거 한번 먹어보자 해가지고 이제 하다 보면은요, 예, 긴장이 풀려가지고, 예, 안 돼요. 그러니까 의지력이 필요한 그런 부분이고요. 특히 단식 중에 티비를 봐서 그 프로가 되거나 입맛을 다시잖아요. 그럼 머릿속에 세뇌가 됩니다. 아, 단식 끝나고 저거 한번 먹어야지 하면은, 예, 세뇌가 돼 있어가지고요. 그거 먹지 않으면 못 견뎌요. 그렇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그 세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자기 암시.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제 등배 운동을 통해서 마인드 컨트롤. 나는 할 수 있다. 예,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예, 하시면 됩니다.